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 블리자드에서 공개한 한밤 심층탐구 영상을 와우 6대 세력의 관점에서 간단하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에서는 빛과 공허 뿐만 아니라 나머지 세력들의 등장 비중도 이전보다 큰 편이에요. 먼저 한밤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지닌 상태의 공허입니다. 디민시우스의 힘까지 차지한 자라타스가 주도하는 모양새지만 일부 장면에서는 황혼의 망치단들의 모습이 등장해요. 고대신을 추종하는 황혼의 망치단은 자라타스 쪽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들의 등장은 아마도 과거 주라만의 지하에 묻힌 요구사론의 부관이었던 키딕스 관련 떡밥이 아닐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공허의 대척점인 빛의 세력이에요. 태양샘의 빛을 중심으로 빛결소 아라시 제국 등 여러 빛 세력들이 등장해요. 한밤에서 빛은 함께 공허에 대항하는 아군의 역할이지만 이들 중 일부는 아군이 아닌 적으로 등장합니다. 이제는 뭐 다들 아시는 거죠? 빛도 꼭 아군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이번에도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참고로 일부 장면에서는 태양샘이 공허구치에 빔을 쏴서 반격하는 모습도 보여줘요. 빛과 공허 외에 생명의 세력도 비중이 큰 편이에요. 주라만 지역에서는 로아와 관련된 스토리가 진행되며 아제로스 지하에 위치한 신규 지역 하란디르 또한 생명 세력의 식물, 공팡이들의 영향력이 큰 지역입니다. 기존에는 공허에 타락하는 생명체들이 주로 보였다면, 태양샘에 증폭된 빛은 생명세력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과도한 빛에 노출된 생명세력들은 빈 만개의 증상을 보이며 공개된 영상에서 적대적인 모습으로 등장해요. 공허가 쉽게 빛을 타락시키듯이 빛도 쉽게 생명을 타락시키는 듯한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생명의 대척점인 죽음의 세력도 자신들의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어요. 소속을 알수 없는 언데드들이 윈드러너 점탑에서 실바나스의 유물을 찾고 있으며 아마니 트롤로 예상되는 트롤 중 일부는 강령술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트롤과 강령술의 조합을 봤을 때 한밤에서도 부온삼디가 등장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티탄의 질서 세력은 이번 영상에서 유일하게 등장하지 않아요 다만 질서의 힘인 비전 마법을 다루는 카드가의 모습이 잠시 지나갑니다 질서의 대척점인 무질서 군단 세력은 실버분 안에서 조금씩 퍼지는 중이에요 군단의 지옥마력을 사용하는 악마 사냥꾼의 경우 이미 아시겠지만, 공허의 힘도 이제는 다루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한밤에서는 단순히 빛과 공허뿐만이 아니라 와우 세계관의 다양한 세력들이 자신들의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 등장하는 공허 악마 사냥꾼이 빈 만개식물을 공격하는 장면이 어쩌면 이번 한밤 스토리의 큰 방향이지 않을까 싶네요.